안녕하세요, 장호준입니다. 네, 오늘도 날이 밝았습니다. 어, 오늘 얘기할 부분은 이제 그 흔히 이제 하울링이라고 말하는 피드백 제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공간에서, 그러니까 특히 이제 마이크가 있고, 아, 스피커가 있고, 그다음에 어떤 공간에서 이제 그 음향 시스템을 그렇게 사용하는 상황에서 대표적으로 이제 그 사고라고도 말할 수 있는 그 문제가 되는 부분이 그 이 하울링이라는 것 거죠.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이제 피드백이라고 얘기하고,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을 어떻게 최소화할 수 있느냐. 그래서 뭐 하울링이 안 나면 뭐 괜찮은 공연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괜찮은 강의나 이런 뭐 세미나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그러니까 일종의 그 사고라는 개념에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어떻게 제어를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물론 뭐 따로 피드백을 제어하는 기기들이 나와 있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그것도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제 하울링이 나는 주파수대를 이제 먼저 검출을 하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이제 컴프레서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 해당 부분들의 볼륨들을 이제 증가하지 못하게 막는 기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실상 어, 시스템을 설치를 해놓고, 그래서 마이크랑 뭐 다 연결을 해놓고 이제 앰프를 켜고 소리가 나기 시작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피드백이 날 수 있는 조건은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스피커로 나간 마이크의 출력이 다시 마이크로 돌아갈 때 그 마이크에 입력되는 볼륨보다 더 커지면은 거기서 이제 그 무한 루프처럼 이렇게 반복이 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무한 루프처럼 반복이 되는 것이 이제 삑 하고 하울링으로 나오는 거고, 그게 공간에 따라서 이제 그 위치에 따라서 주파수가 다르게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게 뭐 정확하게 몇, 몇 헤르츠를 어떻게 줄이는 게 원칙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대체적으로 많이 나는 그 대역대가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도 어떤 정답이나 답안지처럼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그러니까 이제 실제적으로 최근에는 이제 엑스 삼십이나 뭐 이런 많은 그 믹서에 analyzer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nalyzer를 어, 켜놓고 아이패드로도 analyzer를 켜놓고, 그러면 어떤 대역에서 우 이렇게 볼륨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그 부분을 이제 그래픽 이퀄라이저에서 조정을 하는 것이 방법이 되겠죠. 근데 일단 가장 우선적으로 여러분들이 해결해야 되는 것은 그 마이크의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이크의 위치와 스피커의 위치가 실제 피드백이 가장 최소화할 수 있는 위치로 만들어 놔야 돼요. 그러니까 특히 이제 모니터들, 그러니까 모니터를 많이 사용하게 되니까, 그러면 모니터 스피커 앞에 마이크를 놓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러면 마이크에 우리가 지향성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니까, 그래서 그 지향성과 스피커의 지향성을 이제 이렇게 음, 반대로 해놓고, 그러니까 거의 소리가 다시 안 들어가게끔 해놓는 방법도 있고, 이제 많이 활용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모니터 스피커의 극성을 반대로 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실제 어, 스피커 케이블이 Speakon 같이 아예 고정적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러면 이제 그 모니터 출력 자체를 믹서에서 그 phase를, 그러니까 위상을 반대로 이렇게 해놓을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면 일단은 어, 소리의 출발점이 반대 방향에서 출발을 하기 때문에 어, 약간의 이제 도움을 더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도 괜찮고, delay를 약간 걸어주는 것, 그러니까 피드백이 안 날 만큼 걸어주는 것도 방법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때에 피드백을 이렇게 looping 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은 그 하드웨어적으로 위치를 잘 잡아 놓는 것이 우선이고, 그리고 이제 과도하게 뭐, 어, 그 흡음력이 좋다는 그 의미에서 컨덴서 마이크를 많이 활용하는데, 컨덴서 마이크를 좀 음, 줄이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이나믹 마이크를 쓰고, 최근에 이제 모든 그 믹서들이 gain을 좀 많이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그 방법을 사용하는 것도 방법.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마이크와 음원의 위치를 가깝게 하는 거. 그러니까 이제 싱어들도 마이크가 거의 입 앞 턱 아래, 예, 입 앞 턱, 턱 쪽에다 붙여서 사용하게 하는 거. 그리고 마이크의 헤, 헤드를, 마이크의 머리 부분들을 이렇게 쥐지 않게 하는 거. 네, 그러니까 그게 지향성의 방향을 바꾸니까, 그러니까 지향성 자체를 변화를 시켜서 불필요한 피드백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방법도 활용하시고, 그리고 이제 어쨌거나 많은 분들이 이제 시스템을 설치를 해 놓으면은 피드백 컨트롤을 위해서 이제 룸 튜닝이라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룸 튜닝이라는 것을 뭐 이제 우리 어쿠스틱 튜닝을 해서 막 그 흡음판을 하고 하는 그런 작업을 의미하지는 않을 거고, 대부분들은 그냥 스피커의 출력에서 실제 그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마이크의 설치에 따라서, 설치 위치에 따라서 음, 반응할 수 있는 피드백 주파수 그 대역들을 미리 검출해서 그 부분들을 그래픽 이퀄라이저, 그러니까 main insert에서 연결해 놓은 그래픽 이퀄라이저에서 조정을 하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그것도 어 뭐 무조건 막 그렇게 컷을 해놓는 것도 좋지 않은 방법이다. 그게 전체 사운드에 영향을 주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음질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뭐 소리의 퀄리티를 위해서 돈을 엄청나게 써, 써가지고 고급 음, 스피커를 설치를 해놨는데 그걸 그 앞, 앞단에서 이큐에서 뭐 믹서에도 막 음, 엄청난 돈을 썼는데 그 앞단에서 이큐에서 막 그냥 가위질을 해놓으면은 그것도 맞지는 않죠, 이게. 예. 그러니까 음, 적절하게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을 잘 조절해서 이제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막 로우 컷으로 아니면 무조건 특정 대역들을 막 잘라 놓지는 말고, 일단 이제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그 하울링이 피드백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고 엔지니어라면은 일단 귀가 민감해야 돼요. 그러니까 의식적으로도 민감해야 되겠지만 무의식적으로도 그 어떤 소리의 변화, 그러니까 지금 들리는 거에서 뭔가 우웅 이렇게 피드백이 뜨려고 하는 전조 증상이 있다라는 것을 미리미리 이렇게 캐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중요합니다. 뭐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주파수를 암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우웅 하면 어 백 헤르츠, 뭐 우웅 하면 이게 백 헤르츠 이렇게 이제 암기를 하시는데, 어 옛날에는 그 암기를 해야 할 만한 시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도움을 받을 수가 없었으니까. 저도 그래서 삑 하면 아 일 킬로미터 막 이렇게 딱 됐는데, 최근에는 뭐 굳이 그런 거기에 노력을 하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뭐 핸드폰에도 앱들이 많고요. 알티에이 앱들, analyzer, 음, 여러 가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일단 그렇게 해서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강의를 많이 들으신 분, 분이라면 노이즈 게이트를 이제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방법들을 좀 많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어, 부득이하게 컨덴서 마이크들을 써야 하는 곳에서는 노이즈 게이트를 잘 활용하시면은 훨씬 더 피드백을 줄이실 수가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head-on 마이크라든지 귀에 끼는 거, 아니면 이제 핀 마이크, 아니면 강대상 마이크 뭐 이런 것들, 강의용 그 gooseneck 마이크라고 하는 것들, 그런 부-, 부분에도 이제 노이즈 게이트를 사용하셔서 어쨌건 소리가, 음, 그 신호가 없을 때는 볼륨을 뭐 다 줄이거나 아니면 뭐 십 데시벨이라도 레인지를 활용해서 줄여 놓을 수가 있다면은 그러면 훨씬 더 피드백을, 음, 피드백이 나는 가능성을 줄일 수가 있죠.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그냥 그래픽 이퀄라이저 연결해서 따다다 이렇게 컷하고 끝내시고, 저도 뭐 당연히 그게 공간에 의해서 사운드가 변하니까 그 부분들을 활용합니다만 너무 거기에 의존하지는 말고 우선적으로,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부분들을 먼저 해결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 단계에서 이제 그 다음에 또, 어, 스피커에서 나오는 만들어내는 사운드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운드랑 다를 경우, 그러니까 이제 실제적으로 튜닝의 의미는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어, 음, 그 부분에서 이제 이퀄라이저가 보정을 해 놔서 여러분들이 실제 아 어떤 어, 채널에서 몇 헤르츠를 몇 디비 키웠을 때 그게 진짜 실제적으로 귀에 그, 그 컨트롤 되는 것만큼 조절되는 것으로 이렇게 내가 편하게 확신할 수 있을 그 작업을 하는 것이 룸 튜닝의 기본적인 의미입니다. 그래서 종이를 우리가 도화지를 하얀색을 써야지 내가 하얀 물감을 따로 안 쓰니까, 예, 필요한 그림만 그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가급적이면 내가 지금 컨트롤하는 것이 그대로 어, 귀에 이렇게 투영돼서 들릴 수 있게끔 하는 것이 가장 완벽한 튜닝입니다. 그러니까 그 방법에 조금 더 초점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뭐 핑크 노이즈를 활용하는 방, 방법도 있고, sweep을 활용해서 제가 뭐 언젠가 소개도 해드렸던 알이더블유 Room Equalizer Wizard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그, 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기본적으로 공간의 기본 어쿠스틱 데이터를, 어쿠스틱에 대한 반응을 일단은 음, 데이터로 만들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보정하는 그 툴을 써서 각각 주파수 대역대마다 보정돼야 하는 부분들을 이제 이렇게 어, 정리해서 이퀄라이저에 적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실제로는 어, 뭐 피드백에 직접 관련이 없다고 말해도 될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스피커에서 나온 출력이 스피커 자체도 특성이 있고, 스피커에서 나온 출력이 공간에 의해서 어떻게 사운드가 변하는지 그걸 확인하는 거니까. 사실상 피드백 제어는 그 상황에서 저는 그렇게 크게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이미 채널 단계에서 많이 컨트롤을 해놓기 때문에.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채널 단위에서 컨트롤하는 것을 단, 단순하게 그냥 parametric equalizer에서 그 부분들을 컨트롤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실제 많은 교회 목사님들 그, 그 채널 이큐를 보면은 완전히 막 이렇게 난도질이 되어 있는 경우 많고, 그걸로도 뭐 모자라서 그래픽 이퀄라이저 하나씩 더 꼽아서 막 이렇게 잘라 놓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피드백은 컨트롤이 되겠지만, 그렇게 해놓으면 기본적으로 음색 자체가 뭐 좋은 소리가 나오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마이크가 아무리 뭐 고가의, 초고가의 몇백만 원짜리 마이크를 쓴다고 해도 채널에서 그, 그렇게 난리를 쳐놓으면 어렵죠. 그러니까 그거는 그 상황에서 컨트롤할 부분이 아닐 수 있다는 얘기를 제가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게이트를 잘 활용하고 컴프레서나 다른 부분에서 도움을 얻고, 이퀄라이저는 실제적으로 그 어, 원하는 사운드를 만들어내는 쪽으로 가, 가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오늘 제가 이제 좀 조금은 길게 피드백 제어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유튜브 많이 뭐 보면서 이렇게 막 건너뛰기로 보시는 경향이 뭐 당연히 많으실 텐데, 이렇게 그냥 틀어놓고 쭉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어보시는 들어보시고 그것 가운데 도움이 되는 부분들을 이렇게 메모를 하든지 실제적으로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벌써 봄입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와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문도 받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